자, 그러면 이제 바로 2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여러분들은 꼴통테이너 오종철 그리고 욕 therapist 이영석이 진행하고 있는 꼴찌들의 통쾌한 승리 꼴통쇼 96회 우리 버터플라이 인베스트먼트 우리 신태순 대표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통쾌한 승리.
여러분 큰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와우.
오!
네.
자, 1부까지는 이 사기꾼 이거 어떻게 하지? 막 이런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자, 드디어 여러분들도 바로 천재로 만들어 드릴 수 있는 테스트를 바로 2부에 시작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제가 저한테 여쭤봤더니 뇌로 공부하는 걸 하다 보면 부작용이 또 하나 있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머리는 좋아지는데 머리가 커져요.
그렇죠.
아주 태수님 원래 머리가 작으셨는데 부작용으로 머리가 커지셔가지고 <laughs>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돼요. 삶은 양면성이 있다는 거 알았죠? 네.
근데 오늘따라 유독 사기꾼 옆에서 바람 잡는 사람 있잖아요.
네.
그 역할 되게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오기 전에 전화 좀 받았어요.
<laughs>
좀 많이 잘 부탁드린다고. <laughs> 네.
자, 테스트 어떻게 하는 테스트입니까?
네. 지금 녹화 잘 빼고 있나요, 제가 근데?
아, 그거 걱정하지 마세요.
잘하고 계세요.
이건 뭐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아, 그러세요? 네. 제가 단어를 한 11개 정도 불러볼게요.
네.
그거를 한번 순서대로 기억해 보시겠어요?
네.
네. 근데 아니요.
메모해도 되는 거예요? 네.
메모하면 안 되죠.
네. 자, 하겠습니다.
네?
무,
무,
껌, 재떨이,
껌, 재떨이,
체중계, 벌, 전자레인지,
체중계, 벌, 전자레인지, 족발, 주스, 종이배, 스탠드, 넥타이.
족발, 주스, 종이배, 스탠드, 넥타이. 자, 순서대로 외우시는 분 계십니까?
자, 바로 나는 지금 외울 수 있다. 자,
나가주십시오. 외우시는 분 나가주십시오. <laughs>
그럼 본인부터 해보세요.
본인부터 해보세요.
다시. <laughs> 그러니까 본인 해보세요.
제가 방금 했잖아요. 아, 그러니까 제가 지금 아마 그게 쉽지 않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저희는 텍스트로 받아들이는 훈련이 돼 있었기 때문에 그걸 계속
네.
글자로.
예, 글자로 기억을 하려고 하잖아요. 제가 근데 여기다가 약간의 심상화를 시켜드리면 이거를 아마 순서대로 바로 기억을 하실 거예요. 제가 빨리 말하면서 스토리텔링을 한번 넣어볼게요.
네.
여기다가 해볼게요. 자, 무로 껌을 터트립니다. 껌을 재떨이에 바르고요. 재떨이를 체중계에 올립니다. 체중계에 까맣게 벌이 앉습니다. 벌이 전자레인지에 들어가고요. 전자레인지에서 따끈한 족발을 꺼내고 족발을 시원한 주스랑 마시고 주스를 종이배에다가 붓고 종이배가 가는 길을 스탠드가 비추고 스탠드를 예쁘게 넥타이로 묶습니다. 자, 처음에 뭐가 있었죠?
무, 껌, 재떨이.
무로 어떻게 했죠? 껌을 재떨이에 어디에 올렸죠?
어머, 어머,
체중계 위에 벌이 어디로 들어갔죠?
벌, 어머,
전자레인지에서 족발을 주스를 어디에?
어?
종이배가 가는 길을 스탠드를 예쁘게. 네, 여러분들은 지금
이런 천재들을 만나!
와.
와우!
야, 우리 여기 오늘 천재들만 오셨어요.
네. 저는 이제 매주 이 훈련을 하고요.
네.
선생님이 불러주시면 제가 대답하는 훈련을 하는데 한 50개에서 100개 정도 불러주는 거를 이제 순서대로 하는 훈련을 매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게 우뇌를 계속 열고 제 몸 전체를 쓸 수 있는 그런 감각을 깨우기 위해서 매주 하고 있고요.
네. 네.
나중에 이제 200개까지 하면 스타킹에 내보내준다고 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스타킹 또 출연 또 예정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어.
자, 그러면 네.
아닌데 더 재밌는 사실 알려드릴게요. 이 자리에 스타킹 PD님이 오셨거든요, 오늘.
네.
어디 계세요? 네, 숨어 계실 거예요.
네.
정말요?
네, 오늘 네, 지금 숨어 계시는데 스타킹 PD님이 진짜 오셨어요.
손을 안 드시네요. 네. 그렇군요.
네.
영광입니다.
네.
오늘 200개 하면 꼭 출연시켜 주세요.
네.
네.
네. 네.
자.
근데 왜 한 10명 정도가 고개를 끄덕이죠?
<laughs>
여기도 또 사기꾼들이 왔구만 또. 야, 오늘 정말 사기 방송 같아. 자, 그러면 아까 제가 질문 드렸던 거, 무자본으로 투자를 한다는 건 그게 도대체 뭡니까?
그러니까요.
예를 들어서
네. 사실 그 많은 분들이 창업을 하기 위해서 저한테 돈을 가지고 옵니다.
네.
퇴직을 할 때 몇 억 이렇게 퇴직금이랑 모아서 오세요.
네.
그리고 나서 프랜차이즈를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저 왜 하십니까? 이렇게 질문을 드리거든요.
보통 뭐 치킨집이나 이런
예, 예. 그러면 쉽게 할 수 있잖아요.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아, 예. 뭐 그런 거는 충분히 이해가 하는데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질문을 하면은 이제 이유가 별로 그렇게 큰 이유는 별로 없고 쉽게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물어봐요. 만약에 이게 유행이 지나면 아니면 돈이 좀 안 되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뭐 그러면 그때 가서 뭐 접든가 해야죠. 근데 그렇기 때문에 창업은 성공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어떤 거를 해야 되냐고 제가 이제 그분이랑 계속 상담을 하는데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려요. 한 분이 퇴직을 하고 오셨어요. 그분은 이제 프랜차이즈를 하고 싶어 했는데 저희가 이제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계속 상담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분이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저런 얘기도 하다가 본인이 가지고 있는 가장 문제, 그 왜 회사를 그만둔지에 대한 걸로 이제 얘기가 나왔는데 그분이 그 장기자랑 스트레스 때문에 회사를 그만뒀다는 거예요.
<laughs>
오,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그러면서 그러면 그 문제를 만약에 누군가 해결해 준다고 하면 본인은 기꺼이 돈을 지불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 자기는 좋다고 그러는 거예요.
장기자랑 나가 잘할 수 있게.
예. 오, 그러면 그걸 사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무자본으로 하셔야 되죠. 예, 저희는 이제 무자본으로 모든 사업을 다 만들어 버리거든요. 실제로 은행도 만들었고 투자회사도 만들었잖아요. 자, 그분은 어떤 식으로 이제 제가 설계를 해드렸냐면, 이제 설계란 말이 나오네요. 자, 강남역에 전단지를 나눠주거나 이렇게 일단 홍보를 해요.
네.
뭐라고 홍보하냐면 직장인 점심시간 동안에 뭐 1시간 동안에 그 뭐죠? 스트레스, 장기자랑 스트레스 예, 없애준다.
장기자랑 스트레스를 없애준다.
예, 비용 2만 원.
어.
5명 모이면 번개 칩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어.
그러면 이제 장기자랑 그 스트레스가 있었던 분이 잠깐 동안 2만 원 가지고 해결할 수 있다라는 그 안내를 한 거죠.
예를 들어서 오늘 저녁에 나 회식인데 나 오늘은 좀 분위기 좀 한번 띄워보고 싶고
네.
그럼요.
막 이런 분들.
네네. 그러니까 그때 유행하는 노래 아니면 춤 가르쳐 주는 거예요.
예.
그리고 나서 5명이 모이면 신청인을 계속 받는 거죠. 모일 때까지.
예.
그럼 돈은 미리 받잖아요. 그러면 그리고 나서 근처에 있는 노래방 하나를 잡아요. 근데 노래방 낮에 별로 가격 안 비싸거든요.
헉?
비싸봤자 5,000원 정도 할 거예요.
예.
낮에는.
예.
밤에는 좀 비싼데. 그러면 일단 공간 비용이 그 정도로 나가죠. 그리고 그 춤이나 노래를 가르쳐 줄 사람은 누가 하냐면 뭐 레크레이션 학과나 아니면 그 실용음악 하는 분들 한 시간에 한 10,000원 정도 아르바이트비 주고 시키는 거죠. 그러면 나머지 돈은 회사가 다 가지는 겁니다. 여기서 비용이 들어가고 돈이 나가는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리고 그 사장은 본인 거기 가서 배우면 돼요, 같이.
아, 그 사람은
네, 그러니까 자기의
어.
5명 중에 1명이 되면 6명, 6명.
트라우마, 왜냐면 사장이니까 자기의 트라우마도 해결하고 자아성찰도 하고 돈도 벌고 그런 사업이 돼야지 우리는 지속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거를 다 무자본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저 만약에 이런 저 장기자랑 스트레스 해소해 주는데 나 한번 배워보겠다 하시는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 진짜 있네요.
있네요, 있네요.
네, 저희가 집중하는 건 뭐냐면 그 CEO가 가지고 있는 문제입니다. 그 문제를 해결해 자기가 본인이 해결하면서 돈도 벌자라는 거죠.
그럼 또 하나 어떤 예가 또 있어요?
또 재밌는 아이디어 중에 하나는 뭐가 있냐면 그런 게 있습니다. 배달 사업인데,
예.
배달?
예, 향기 배달 사업입니다.
예.
향기 배달. 향기 배달이라고 하면 어디 가서 뭐 이렇게 향기에 대한 뭐 그런 걸로 아시는데 그게 아니라 사실은 어떤 사업이냐면 이분도 이제 매출을 잘 내고 계세요.
네.
원래 그 대기업에서 되게 높은 직급까지 갔다가 저희한테 오셔가지고 합류하셔서 아이디어 받아서 하고 계신데 사실은 향기 배달 사업인데 계단 청소 사업이에요.
어.
예. 근데 계단 청소 사업이라고 하면 이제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하니까 그거를 좀 바꾼 거죠.
네.
향기 배달로. 왜냐면 계단 청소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일주일에 한 번 가서 계단 청소를 하는데 계단 청소할 때 티가 잘 안 나요.
어.
그래서 향기를 일주일 동안 가는 향기를 뿌려야 돼요.
아.
그리고 그런 향기 방향제가 개발이 돼 있죠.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왜 그러면 그걸 계단 청소냐? 우리는 그냥 가서 향기 배달하고 간 김에 그 계단에 있는 청소를 하는 거다라고 이렇게 컨셉을 잡은 거죠. 자, 그리고 이 사업을 피자 배달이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예, 피자 배달 사업을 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일단 점포가 필요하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 향기 배달 사업은 점포는 필요 없습니다. 그냥 집에서 계약된 그 빌라나 가서 하면 되니까 사무실이 필요 없습니다. 고정 비용이 안 들죠. 그리고 피자 배달 사업은 요리사가 필요하고 그 재료가 필요해요. 계속해서. 근데 이 향기 배달 사업은 뭐가 있을까요? 그 향기 하는 거랑 이제 가서 청소할 수 있는 그게 소모되지 않는 재료가 다죠. 그리고 피자 배달 사업은 언제 주문이 올지 몰라서 계속 대기를 해야 돼요. 근데 향기 배달 사업은 자기가 가고 싶을 때 시간 맞춰서 가면 됩니다. 그리고 피자 배달 사업은 동선이 제각각이죠. 언제 어디서 전화 와서 이쪽으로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없으니까. 근데 향기 배달 사업은 자기 집 앞에서 몇 군데 빌라를 다 계약을 맺으면 그걸 동선 따라서 한 군데당 한 10분 정도만 시간을 투자해서 하면은 금방 청소가 끝나죠. 어떤 배달 사업을 하시겠어요?
역시 지금 다 넘어오고 있어 지금.
네. 모든 사업이 무자본으로 가능하다라는 거죠.
박수 한번 주세요.
와우.
아.
아니 커피 배달도 하잖아요.
예, 커피 프랜차이즈도 지금 이제 전국에 한 10,000개 정도 제가 만들려고 예, <laughs> 지금 첫 번째 커피 프랜차이즈를 시작했습니다. 저희 회사 이제 회원분께서, 멤버십 회원분께서 하는데 커피도 이제 무자본으로 차리는 거죠. 그 프랜차이즈를.
어떻게 해? 그것도 예.
어떻게 해요? 점포도 있어야 되고 그것도 사람도 다 고용해야 되고 막 바리스타 있어야 되고.
네, 사실 커피 점포를 무자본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되게 많아요. 그 중에 한 가지만 그분이 하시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떤 거죠?
알려드릴까요?
예.
고급 정보예요?
아니요. 여러분들 그 고수는 전부 다 공개를 합니다. 네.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근데 왜냐면 이 사업 아이디어 듣고 나서 주변에 다 별로 안 좋아하셨어요. 야, 그 누가 시켜 먹어 이러면서.
그러니까.
자, 커피 그거를 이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되고 있어요, 잘. 어떤 컨셉이냐면 이 커피 프랜차이즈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 모든 그 저희 지금 가산에서 하고 있거든요. 예, 가산에서 하는데 거기에 가산 근처에 보면 뭐 투썸, 예, 스타벅스, <laughs> 예, 할리스 이런 거 다 모여 있잖아요.
아, 다 얘기도 돼. 스타벅스, 뭐 투썸 플레이스, 뭐 파스쿠치 다 있죠.
네네, 네, 다 모여 있어요 거기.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전단을 나눠주는데 뭐라고 하냐면, 자, 당신 사무실에서 먹고 싶은 커피, 그 브랜드 커피는 다 배달해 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커피 프랜차이즈는 모든 커피 프랜차이즈를 다 다루는 커피 회사인 거예요.
<laughs>
예.
그럼 이 친구는 이제 지금 24살인데 이 친구도 독특한 게 2,500만 원 들고 왔어요. 자기 돈 모았다고 창업한다고.
와.
100만 원 빼고 다 부모님 드려라 했더니 바로 다음 날 드렸어요. 그리고 시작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면 이제 점포가 필요 없는 거죠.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냥 뭐 스타벅스나 이런 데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카톡으로 이제 주문이 오죠. 그러면 가서 이제 2잔 이상일 때 배달해 주는 거거든요. 근데 한 장당 1,000원씩 예, 받아요.
더 붙여요? 배달비를?
예.
아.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러면 누가 비싼데 그걸 누가 사 먹냐는 거죠.
그렇지.
그런데 사무실에서 그렇게 시켜 먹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 뭐냐면 내 직원한테 부탁하기 약간 애매할 때 있잖아요. 그 자기가 가기도 애매하고 그럴 때 부탁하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본인 CEO가 그런 사람이면 그걸 해도 된다라는 거죠. 예, 분명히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모든 사업들은 10명 중에 9명이 만족하는 사업이 아닙니다. 작은 기업이 하려고 하고 1인이 만약에 하려고 하면 10명 중에 1명에 집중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 많은 분들이 처음부터 크게 많은 대중을 상대로 광고를 하고 마케팅을 하고 타겟팅을 넓히기 시작하죠. 그러면 처음부터 마진율이 떨어지게 되고 그리고 커버해야 되는 사람들은 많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약점들은 계속해서 노출이 되고 그렇게 해서 힘들어지는 상황이 되는 거죠. 돈을 벌면서도 결국 남 좋은 일을 시키게 됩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적은 자기와 같은 사람들을 만족시키면서 거기에서 마진을 높게 받고 계속 즐겁게 사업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또 장점이 뭐냐면 1,000원씩 받지만 그 쿠폰을 10장이나 20개 찍으면 또 한 잔을 무료로 주잖아요.
야. 그렇죠. 무료로 주잖아요.
그럼 사실은 그 부가가치도 또 따로 있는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죠?
심지어 이분은 이제 정장을 메고 배달을, 아니 정장을 입고 하는, 예,
정장을 입고
예.
하는데,
정장을 메고 하는 것도 되게 괜찮은데요?
네,
예.
자, 자켓을 목에다 메고
그 컨셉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렇죠.
바지 메고
그럼. 예.
기특하다고 팁을 주시는 거죠.
팁도 주는 거지.
예.
왜냐면 가서 서비스가 일단 뭐
네.
근데 저도 시킬 것 같은 게 뭐냐면 저희 이제 사무실에 손님 오시면 같이 일하는 팀원들한테 그분들 인건비가 얼만데 그 커피 심부름을 시키겠어요.
주문하신 커피 왔습니다. 네, 저도 맞아.
그런데 사실 1,000원만 더 주면 된다 그러면 그냥 시킬 것 같은데.
아니 저는 예전에 같은 우리 다 다방에서 커피는 다 배달해서 시켜 먹었는데 이제 그 문화가 사라졌는데 이건 또 우리 약간 그런 컨셉으로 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예.
예. 근데 처음 이거에 사실 뒤에 더 많은 이제 단계가 있는데 이걸 기반으로 해서 사실 단골 고객을 미리 확보를 하는 겁니다.
예. 아,
그래서 나중에는 본인 그 자체의 커피 브랜드를 이제 커피를 들여와서 다 그런 공급처가 다 있거든요, 이미. 뭐 KTX에 그런 그 커피를 공급했던 그런 분들이랑 다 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 그 단골이 확보가 되면은 그때 가서 예, 이분들한테 권하는 거죠.
그 지역 내에서만이라도.
이게 좀 더 싼데 맛은 비슷합니다.
아,
그러면서 점포 필요 없이 프랜차이즈를 계속하는 열어가는 그 노하우를 가지고 이제 100만 원만 가지면 프랜차이즈를 계속해서 열 수 있는 그런 노하우를 가지고 세상에 이제 10,000개 정도를 만드는 건데, 왜냐하면 점포를 가지고 시작하고 알바를 쓰고 하시면서 한 달에 200, 300 벌어가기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계속 거기 상주하셔야 되고. 근데 젊은 친구들이 이런 창업 해가지고 한 달에 2, 300만 원이라도 만들어갈 수 있다면, 그걸 이제 세상에 한 10,000개 정도 이렇게 만들 수 있다면 저는 충분히 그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즉시 될 때까지.
반드시 될 때까지.
와우.
와우.
오!
감사합니다.
와.
아, 그러면요.
야, 이거 이제 들으니까 좀 이해가 되네요.
네, 그러니까요. 저희가 그 전에 뵐 때는 사기꾼이구나 이 새끼 이거.
진짜로.
말도 안 되는 거 맨날 하는구나 하는데 오늘 들어보니까 이해가 되네요. 그럼 이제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지금 그 물론 책에 우리가 목차가 있겠지만 4시간 일하고 1000만 원 번다를 통해서 정말 그 책을 통해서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 3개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세 개. 자, 뭐가 되는지.
3개만 좀 알려주세요.
네. 네.
네.
첫 번째.
일단 <laughs> 감사?
감사.
감사.
두 번째는요?
두 번째.
또
지금 이거 지금 즉석에서 드린 거라 생각을 할 시간을 좀 드려야 되는 거니까.
네. 네. 왜냐하면 저희는 사전에 미팅하지 않아요.
네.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잠깐 광고할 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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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뭐 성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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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우, 뭐 시간을 따로 드리지 않아도.
자, 그러면 이제 거꾸로 한번 물어볼게요.
첫 번째.
성장이란 어떤 말인가요?
본인에게.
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제가 많이 부족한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부족한 사람이 이거를 극복하는 방법은 뭐냐면 매일매일 성장하는 거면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많은 분들이 완벽해지려고만 하고 뭔가 지금 내가 괜찮아야 되고 내가 지금 보여주는 모습이 완벽해야 된다라는 그런 약간 강박이 있으세요. 그래서 부족한 걸 잘 안 드러내세요. 자기가 뭐가 부족하고 나중에 다 만들어서 공개를 하려고 하잖아요.
네.
그런데 저처럼 제가 부족한데 앞으로 계속 성장하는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하면 용인을 해주시는 거죠.
아.
예를 들면 저는 사업을 할 때도 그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사업을 해야 될까 아니면 못하는 사람이 사업을 해야 될까 이런.
못하는 사람이 해야 더 잘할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본인이 배우면서 성장하면서 그 초보자들이 갖고 있는 그런
마음을 알지.
마음을 아니.
어려운 마음을 해결해 주면서 하는 그 사업이 분명히 가능하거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제 후배가 그 어디야 저기 학원이 많은 데가 어디죠?
네.
대치동?
노량진에서 되게 유명한 강사예요.
네, 네.
그래서 물어봤어요. 야, 노량진에서 제일 유명한 강사들은 어떤 분들이니 했더니 명문대 출신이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아,
왜 그랬더니 명문대 출신들은 공부 못하는 아이들의 마음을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그 눈높이에 맞춰서 수업을 못한다는 거예요.
맞아.
그럼 누가 제일 인기가 많아 했더니 너무 못하지도 않고 너무 잘하지도 않은 중간 사람들 있죠. 그분들이 제일 수업을 잘하고 인기도 제일 많다는 거예요. 그걸 들으면서 아, 맞아. 그런 거구나. 그래서 저번에 저희가 뽀로로의 김일호 대표님 뵀을 때도 성공한 원인이 무엇입니까 여쭤봤더니 아이의 눈높이에 맞춘 게 최고의 성공할 수 있는 요인이었다고 하신 것처럼 여러분들 어떤 사업을 할 때는 소비자 입장에서 사업을 시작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꼴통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인기가 확 있는 사람이 진행하는 거는 이런 쇼 못해요.
못해요, 못해요. 일단 수준이 안 맞아요.
또 그렇다고 인기가 너무 없어도 안 돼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저희처럼 저희가 그나마 우리 오종철 씨가 인기가 너무 없지도 않고 너무 많지도 않고.
어중간한 거. 네. 갑자기 딱 어중간하거든요.
예.
얼핏 알아보는 그 정도.
그러면요. 그래서 우리 오종철님은요, 유재석 씨가 뭐 예를 들어 음주운전을 걸려도 절대 그 자리에 안 갈 거예요.
네, 저는 유명해지지 않기 위해서 아주 각오를 하고 애쓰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노력하는 사람. 예. 장난 아니에요.
20년을 한결같이 TV에 나오는데도 안 유명해지는 거 보면 재능 아니에요?
예.
그죠?
그러니까 예.
네, 자, 즉시 될 때까지.
반드시 될 때까지.
와우!
와우. 예.
야, 그 뭔가 부족한 사람이 그것을 하는 것이 더 진정성이 있다라는 말이.
예.
예, 맞습니다. 저희가 하고 있는 그 강연 회사 중에 스쿨몬스터라는 회사가 있는데
예.
네.
거기는 전문가분들이 강의를 하는 게 아니라 내 주변에서 약간만 잘하는 사람들, 예를 들면 디자인이나 아니면 뭐 홈페이지 만드는 걸 일주일 동안 배워와가지고 바로 강의를 만듭니다.
예. 예.
<laughs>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가장 잘 알거든요. 그 초보자가 어려움.
내가 뭐가 어려웠고,
그래, 예. 근데 대신에 그럼 누가 강의를 들어 이러시겠죠. 그런 사람한테.
예.
돈은 저희는 무조건 받거든요.
예.
무료가 아니, 무료는 절대로 안 합니다. 돈을 받고 거기다가 환불 규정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예. 환불을 해줄 테니까 너가 듣고 나서 만약에 마음에 안 들면은, 예, 그런 식으로 본인을 계속 밀어버리는 거죠.
그때 환불 요청해라.
벼랑 끝으로.
예.
근데 사람들은 내가 돈을 받으려고 하면 난 어느 정도까지는 맞춰야 되고 자격증이 뭐가 있어야 되고 그때 가서 완벽하게 나는 돈을 받고 강의를 하겠다 이러시죠.
아,
저는 그렇게 하면 절대로 성장을 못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부족한 거 부족한 대로 인정하면서 강의를 하고 대신에 인정하라는 거죠. 못했으면 환불해 주라고. 아니면은 1년 뒤에 내가 더 나아졌을 때 그때 무료로 오십시오. 지금 오신 분들은. 이런 장치를 다 마련해 놓으면 지금 당장 여러분들도 사업도 할 수 있고 강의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우리 신태순님이 되게 무서운 장점이 하나 뭐냐면 습득력이 엄청 빨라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저희가 지난 소리로 야, 이 물 맛있더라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그냥 예 알겠습니다 이러는데 바로 사서 먹어요. 그러니까 예.
진짜로.
그러니까 제가 표현을 물로 했지만 그 뭐냐면 항상 이런 여러분들이 강연이나 이런 자리에 오셔서 우리 마스터분들이 좋은 말씀 해주시면 돌아와서 그걸 내 걸로 만드는 사람이 매일매일 성장하는 사람이지 자꾸 이런 강연장만 찾아다니는 건 이건 틱이에요, 틱.
네, 맞아. 이것도 습관이야, 습관.
습관이에요, 틱이에요. 그 책에는 틱이 있는 거예요. 책도요. 제가 많이 읽지 말고 한 권을 제대로 읽어라.
네.
그리고 네 걸로 만들어라. 그게 진정한 배움이다라고 표현하는데 여러분들 오늘 신태순님 뵙지만 정말 무서운 사람이에요. 이렇게 겉으로는 얼굴이 커서 안 무섭고 우스워 보이지만 내가 매일매일 성장하는 데 있어서는 제가 볼 때는 제가 아는 지인 중에 몇 분 중에 드물지 않아요.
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자, 여러분의 재방문을 환영하지 않는 방송 꼴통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자, 이제 두 번째 성장에 이어서 나라는 키워드는 도대체 뭡니까?
나. 네.
여기서 잠깐 벌써 2부를 또 맞춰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여기서 잠깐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야, 이제 두 번째를 들어야 되는데 또 2부를 맞춰야 되네요.
네.
자, 잠시 후 3부에 이어가겠습니다.
잠시 3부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즉시 될 때까지!
즉시 반드시 될 때까지.
와우!
와우!
우!
와우! 우!